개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어, 작년 뉴욕 이후에 로스앤젤레스로 떠나는데 어, 앞에 보이시는
막둥이.
막둥이가 따라 붙었습니다. 어, 전시회가 하나 있어서 전시회 참가 겸 예, 비행기를 찍으러 가는 거죠. 그래서 막둥이와 함께 어, 모터사이클을 빌려서 어, 캘리포니아를 전반적으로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해서 기획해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인사해야지. 처음 인사하는데.
저는 개리정의 아들 막 정범석이라고 합니다. 아, 정 엔지 엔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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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인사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리정의 아들 정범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출연입니다. 미숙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떨리는구나. 지금 엄청 떨리나 보다.
어. <laughs> 네, 맞습니다. 엄청 떨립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열 시간을 걸리면서 아주 이 시간에 대한 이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어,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아신 정범석 군이었습니다. 어, 여긴 지금 현재 어, 엘에이 공항에 도착했고요. 어, 열 시간 정도 걸려서 왔어요. 아, 힘드네요. 아까 입국 심사할 때 어땠어요?
아, 어, 일단 긴장이 됐어요. 미국에 처음 오다 보니까.
아,
그런, 그러면서도 조마조마하면서 버텼고, 그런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저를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 정범군입니다. 우리 다 왔습니다. 어, 인앤아웃 버거에서 방금 햄버거를 먹고 항공기 촬영하는 스팟에서 지금 어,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어, 비행기 사진을 찍고 항공기 사진을 찍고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여기서 직접 날아가는 소감을 인천공항하고 비교해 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음, 여기가 더 크고 더 웅장합니다.
아, 네. 어, 크고 웅장하다고 얘기하네요. 아무래도 비행기
더 화려해요.
<laughs> 화려하답니다. 아, 화려하다고 얘기하네요.
인앤아웃 버거고요. 저, 저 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대는 사실 좀 맞지 않고 어, 나중에 해질녘쯤에 와서 어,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 우선은 짐을, 지금 짐이 너무 많아서 이 짐을 오늘 어떻게든 어, 분배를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움직여 봐도록, 움직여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비행기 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왜 이렇게 비행기가 안 오는가요? 지피에스를 한번 확인하셨나요?
아직 안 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저, 저기 치사치 뜹니다.
아,
치사치 찍어야 되겠다, 저거는. 나, 내가, 어, 치사치 찍게 지금 좀 들고 있어 좀.
아이,
간다.
사진 잘 나왔나요?
안 나왔습니다.
아,
온다. 껌 일로 와. 서봐. 서봐. 싱가포르 에어라인이다. 어, 와, 방금 아주 멋있는 장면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엄청 멋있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이곳은 제이크네 집입니다. 제이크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다카르 랠리의 어, 중추적인 브레인이었죠.
모자 좀 꺼내려고 내가 여기 왔습니다.
아, 이 모자도 이 스캇에서 후원받은, 아, 어, 이게 테레네 칠백 우리나라에 안 들어오는 바이크죠.
네, 스칸. 네, 그럼요.
와, 우리나라에 안 들어오는 바이크인데 지금 현재 엘에이에서 통학할 때 타고 다닌다고 그러던데.
통학도 하고 그냥 뭐 해요.
아, 이, 이걸로 항상 그 사막 갈 때 타고 다니는 게 이거야?
네. 여기 이제 옆 동네, 옆 동, 옆 동.
옆 동네.
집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약간 그 요즘 용산 미군기지 철수하고 나서 용산에 그 미국인들 군인들 사는 앞 군인 아파트 같은 느낌이다.
어어어, 그 느낌이야.
그지?
그렇게 맞아요.
아, 우와.
여기 극장입니다.
아, 극장이네요. 어. 자, 살면서 가장 큰 애플 매장이네.
근데 왜 일 층밖에 안 만들어?
우와.
아, 여기 말고 다운타운에 가면 애플 약간 뮤지엄처럼 해놓은 데가 있어요.
어. 어.
거기가 아마 제일 클걸요? 매장이랑 뮤지엄이 다 같이 있어요.
아. 와, 대박.
거긴 저희도 안 가, 저도 안 가봤는데.
어. 파머스 마켓에 와봤습니다.
이 도넛 집이 일찍 열어요.
아,
일찍 열면 일찍 뭐 하면은 그때 시간에 아침 행, 할인 행사가 있거든요.
아, 예,
Early Bird Special이라고. 여기 저희 자주 와서 먹었어요.
아,
여기 커피는 그냥 정말 미국식 커피, 블랙.
아, 와, 피, 페퍼로니 피자도 있고, 치즈 피자,
맛있어 보이긴 한다, 저도.
껌? <laughs>
여기 그래서 저희 없고 뭐 먹고 싶은데 출출하신 분은 여기 오면 다 해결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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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웬만한 거 다 맛있는 거 있으니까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스시집도 있고 뭐
어, 오케이.
햄버거 그냥 햄버거 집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저희 아들도 미국에서 어, 트러스트 이 드론 자격증을 땄고요. 어, 저도 마찬가지로 드론 자격증을 따서 어, 드론을 이제 이륙할 수 있는 예, 자격증을 땄습니다. 어, 그래서 드론을 날리는 어, 주행을 준비하고 있어요. 벽에 안 닿게 위로 올려. 벽. 됐어. 저쪽 헐리우드 사인 있는 데까지 보내볼까? 헐리우드 사인이 어딨지? 이쪽 반대편으로 해봐. 오늘은 저희가 있는 어, 제이크네 집에서 어, 좀 돌아다니면서 아침 산책을 하고 있어요. 아침 산책을 하면서 어, 전경들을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미국 방문이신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음, 떨리면서도 잘 해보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뭘 잘해봐요.
제가 할 일이요.
<laughs> 노, 노는 게 할 일이잖아요.
아닌데요.
그럼 어떤 게 있나요?
어, 아빠 도와주기?
아, 오케이. 아, 정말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정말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어, 이 비가 안 온다는 이 캘리포니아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어제 비 돌 떨어진 소리 들었어요?
네, 들었습니다.
못 들었죠? 어, 들었어요? 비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어, 자기 집 주변에 사진을 좀 잘 찍을 생각을 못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좀 찍어주려고요. 참고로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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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어, 때마침 딱 도착하셨습니다.
아, 네. 어?
화면을 바꿔서. 아니, 끄지 말고. 뭐, 아, 저 유튜브에 출연하신 좀 그런가? <laughs> 정말 도착하셨어. 어. 자동차 박물관에 왔습니다. 와,
와, 뭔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건축물이 되게 디자인이 독특하네요.
웅장하면서 화려해.
아, 웅장하면서 화려하죠. 어, 들어가 봅시다. 와, 엔초 페라리네요. 맥라렌 있는데. 와, 와, 페라리 문자 에스피원. 와, 이거 봐.
에스피 원? 이게 고형이고 이게 신형인가 보다.
어, 저기 보면 스즈카, 르만, 데이토나 시계의 지명 위치가 나와 있나 봐. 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일렉트로니카다. 육십만 원 정도 하네. 와, 근데 여기 뭐 트럭도 있어. 와, 어, 비싸네.
구백구십구 달러. 여기 천 달러네.
어, 와, 다이캐스트.
다이캐스트 판매하는 곳이네. 와, 오케이. 귀엽다. 페라리 모자도 있고, 토이스토리 자동차도 있다.
<laughs> 귀엽다.
귀엽다.
그리고 치킨이 있네.
어.
이런 거 예쁘다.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을 때. 이런 거 예쁘다, 이런 거.
음.
텔레폰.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있는 거네. 예쁘네.
오!
오, 오, 비행기 잡지다. 장난 아니지?
우와, 모터사이클도 있어.
두카티네.
응. 피오십일 무스탕.
어. 백투더 퓨처 자동, 자동차인가 보다.
근데 이거는 시간여행 모델이 아니야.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이거 시간, 시간여행 모델이 아니야. 그냥 모델이야.
아, 그러네.
이건 그냥 모델이야.
와. 하나, 둘, 셋.
진짜. 배터리라는 거잖아.
네. 어. 사진 하나 찍어줄게.
모터사이클만
옆에서 사진, 사진 하나 써볼게. 아, 이쪽으로. 좀 더. 오케이, 됐어. 하나, 둘. 하나, 둘.
해가지고 팡 깼잖아.
어.
이거, 이것도 막 던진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쇠구슬.
그래, 새거를 그거. 우와.
<laughs> 예, 오케이. Thank you. 오, 모터사이클이네. 와, 앉아봐. 지금 갖고 있는 것보다 조그맣다. 그지?
이거 발견됐지?
어, 씨알에프 백이십오네.
야, 아, 중학교 되면 탈 수 있을 것 같아.
안다네. 음. 아, 지금 이곳은, 어, 인터컨티넨탈 호텔 스카이 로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 공간에서 공간 속에 조화를 이루는 항공기 사진을 담으려고 왔고요. 어, 다운타운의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곳에 와봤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정범석 군과 같이 왔으니까 한번 정범석 군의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떠신가요?
뷰티풀.
<laughs>
너무 예뻐요.
우선 가장 먼저, 어, 멀리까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사백 밀리미터 옆으로 합니다.
여기 비행기 가네요.
우와.
그죠?
사진 잘 나왔나요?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느낌이 잘 살아나는데 좀 더 이 로스앤젤레스의 지평선을 좀 부각시킬 수 있는 앵글을 좀 담고 싶어요. 그래서 어, 착륙을 하는 것보다 이륙을 하는 걸 담아야 되는데, 이륙을 이쪽 남쪽으로 샌디에고 방향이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방향으로 이륙하는 비행기를 좀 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방향으로 가는 비행기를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대기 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분명히 하늘이 일몰이 진짜 예쁠 거거든. 삼십 분 남았거든.
왜 고민에 빠졌습니까?
생각보다 앵글이 안 나와서. 어, 아까 어, 인터컨티넨탈 호텔 전망대에 있다가 철수를 해서 어, 우리가 지금 어, 걷고 있어요. 한 삼, 삼십 분 정도 걸어야 됩니다. 그죠?
네.
아, 네. 열심히 걷고 한번 도착해 보겠습니다.
어.
어, 오케이.
어, 여기는 위험한 건 아니다.
어?
여긴 위험한 건 철창이 안 쳐져 있.
왜? 아, 그래. 맞아. 숨 참아. 됐어, 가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어.
아, 여기가 패션 디스트릭트네. 오케이, 다 왔다. 좀 위험한데? 아, 경찰 폴리스 카가 있다. 경찰이 있어서 안전하겠다.
어, 지금 식스 Avenue District? 맞나? 아, 거기 왔어요. 어, 걸어오는데, 어, 뻔미가, 어, 숙자 형들이 너무 무섭다 그래가지고, 아, 택시 타자 그래가지고 비싼 돈 들여 택시 탔어요. 어, 겁쟁이 뻔.
아,
<laughs> 아, 약간 좀 안전해 보이지 않은 장소 같아서, 아, 나중에 거기 간 거로 유튜버에 찍히면, 어, 혼날 것 같아가지고, 어, 사모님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탔습니다. 어, 이곳은 어, 식스 Avenue District 라인인데, 어, 여기 보세요. 아주 멋있죠? 그래서 겁, 겁쟁이네 이거 이제 보니까. 어, 저기 비행기 제가 이제 착륙하려고 저쪽으로 돌아가네요. 저쪽까지 착륙해서 내려가네요. 저기 끝까지 보이네요. 이렇게 쭉 보이네요. 어, 이런 장소구나. 바람이 세게 불어서 이 건설, 건축물에 나와가지고 휘파람 부는 소리처럼 들리는 거야.
어, 어, 어. 아, 진짜?
어. 자, 좌표상으로 이 지점에서 비행기가 지나갔었는데, 어, 비행기가 어, 제 머리 위로 이렇게 지나가네요. 그러니까 제가 좀 더 뒤로 가야 돼요. 비행기가 저, 저기 일, 이, 삼 세 대가 오고 있는데 이 세 대가 이쪽으로 지나갈 줄 알았는데 여기로 지나가네요. 그래서 제가 더 뒤로 가서 비행기하고 함께 담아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조금 더 걸어보겠습니다. 가자. 조금 더 걸어보다가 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와, 여기 다리 되게 예쁘네요.
네. 개리이미지 지금 할리우드 쪽에서 시작합니다.